오늘은 1945년 8월 15일 바로 그 해방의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 합니다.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을 통해서요. 당시 그 복잡했던 상황, 또 주요 인물들의 목소리를 따라가 볼 텐데요.
네, 정말 중요한 날이죠.
그 해방이 단순히 미국의 원폭 투하 이것만으로 온 걸까요? 또 당시 조선 사람들은 히로히토 일왕의 항복 방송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자료들을 보면요. 당시 상황이 그냥 뭐 기쁨, 승리 이런 단어만으로는 설명이 좀 안 돼요. 여러 사람들의 이해관계, 계산 이런 게 막 얽혀 있었거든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해방 직후에 정말 숨가쁘게 돌아갔던 순간들, 그리고 특히 좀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여운형 선생인데요. 이분의 역할, 그리고 또 예상치 못한 인물들 간의 어떤 연결고리, 이런 걸 좀 발견하면서 당시 상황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해방 직전 1945년 8월 초로 가볼게요. 원폭 투하 직후에 조선총독부 정무총감 엔도라는 인물이 여운형 선생을 비밀리에 찾아왔다. 이런 기록이 있네요.
네, 맞아요.
근데 왜 하필 여운형이었을까요? 다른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요.
당시 일본 입장에서는 조선에 있는 일본인들을 안전하게 귀국시키는 게 엄청 큰 문제였어요. 근데 자료에 따르면 엔도가 처음에는 송진우나 김성수 같은 다른 유력 인사들한테 먼저 접촉을 시도했는데 거절당했다고 해요.
아, 거절했군요.
네, 그래서 결국 대중적인 영향력도 있고 또 이미 조직, 그러니까 조선건국동맹 같은 조직을 갖추고 있던 여운형 선생에게 좀 기대를 걸었던 것 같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러 온 거죠.
그랬군요.
근데 여운형 선생이 그냥 도와준 게 아니라 5가지 조건을 딱 제시합니다.
아, 그 조건들이 흥미롭더라고요. 정치범 석방이나 행정권 이양 이런 요구도 있었지만 특히 3개월치 식량 확보, 이게 좀 눈에 띄어요.
네, 그렇죠.
다른 정치적인 요구와는 좀 결이 다른데 왜 식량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을까요? 자료에 혹시 배경이 더 나올까요?
네, 나옵니다. 이게 1938년부터 시행된 공출제 때문에요. 당시 조선의 식량 사정이 정말 최악이었거든요.
아, 공출제 때문에?
네, 여운형 선생은 해방이 되면 이 식량 부족 때문에 엄청난 혼란이 올 거다, 민심이 떠나갈 거다, 이걸 걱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독립만세 이게 아니라 당장 해방되고 나서 사람들 먹고 사는 문제, 이 현실적인 문제까지 고민했던 거죠.
정말 멀리 내다보셨네요.
그렇죠. 이게 뭐 하루아침에 나온 생각이 아니라 1918년 신한청년단 활동 때부터 또 1944년 조선건국동맹 결성까지 꾸준히 독립이랑 국가 건설을 준비해온 그 과정에서 나온 통찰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런 여운형 선생의 준비가 있었고 드디어 1945년 8월 15일 정오 히로히토 일왕의 라디오 연설, 그 오금 방송이 있었죠. 근데 이 연설 자료 보니까 내용이 엄청 애매모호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이게 일왕 목소리로 직접 나온 거긴 한데 정작 제일 중요한 단어, 항복이라든지 패전 이런 말이 아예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 대신 뭐 견디기 힘든 것을 견디고 참기 힘든 것을 참아 이런 식으로 고통을 참자 뭐 이런 얘기나 제국 식민의 강령을 도모한다, 자기들 안위가 우선이라는 식의 표현이 대부분이었죠.
하.
심지어 뭐 다른 나라 주권을 침탈할 의도는 없었다 이런 변명까지 하면서 원폭 피해만 강조하고요. 식민 지배에 대한 사과는 당연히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연합국 쪽에서도 분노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이야, 그런 모호한 메시지였다면 당시 라디오 듣던 조선 사람들은 이게 진짜 해방인지 아닌지 엄청 혼란스러웠겠는데요.
네, 바로 그거죠. 즉각적으로 막 환호성이 터져나오고 그랬던 게 아니라 오히려 혼란이랑 불안감이 더 컸다고 해요. 방송 내용을 정확히 알아듣기도 어려웠을 뿐더러 거리에는 여전히 일본 군경들이 있었잖아요.
아, 그쵸. 아직 무서웠겠네요.
네, 섣불리 만세 부르기 어려웠던 거죠. 자료를 보면 8월 15일 밤부터 일부 지역에서 조심스럽게 만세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 일본군이 제지를 안 하네? 이걸 확인하고 나서야 8월 16일 낮부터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서 해방의 기쁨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이 걸렸군요. 반응이 나오기까지. 이렇게 대중의 반응도 좀 늦었고 공식적인 항복 절차도 바로 된 건 아니었죠. 9월 2일 미주리호 함상에서 항복문서 서명식이 있었는데 이때 서명한 일본 외무상 시게미쓰마모루, 이 사람한테도 좀 기막힌 사연이 있다고요.
아, 네. 이 시게미쓰마모루. 이 사람이 1932년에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홍코우 공원에서 폭탄 던졌을 때 그때 폭탄 맞아서 한쪽 다리를 잃은 인물입니다.
아, 그 사람이군요.
네. 그래서 그 의족을 하고 일본의 항복 문서에 서명하는 장면이 참 역사의 아이러니죠. 그런데 저희가 본 자료에는 이 인물이랑 또 수십 년 뒤에 한국 경제사를 관통하는 좀 뜻밖의 연결고리가 나와요.
어떤 연결고리인가요? 궁금한데요?
놀랍게도요. 이 시게미쓰 마모루의 조카딸, 그러니까 여동생의 딸이 롯데그룹 창업주 신격호 회장이랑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네, 정말요.
네. 신격호 회장이 일본에서 사업할 때 시게미츠라는 성을 썼잖아요.
아, 맞아요. 시게미츠 다케오였죠?
그렇죠. 그래서 롯데가 일본에서 자리를 잡는 과정에 이 시게미츠 가문의 어떤 보이지 않는 후원이라 도움이 있었을 거다. 이런 분석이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참 역사의 어떤 전환점에는 이렇게 개인들의 운명이 예상치 못하게 교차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와, 정말 뜻밖의 지점이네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본 자료들을 통해서 1945년 8월 15일이 그냥 감격적인 해방, 이 순간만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혼란, 불안, 또 치밀한 정치적 계산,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들의 복잡한 인연까지 다 얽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복합적이었죠. 여운형 선생의 그 현실적인 준비, 또 히로히토의 책임 회피적인 태도, 그리고 시게미츠와 신격호의 연결까지 8월 15일은 분명 기쁜 날이지만 동시에 대한민국 건국이라는 또 다른 복잡한 역사의 시작점이기도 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그때 히로히토의 항복선언에 명확한 사죄와 책임 인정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다면 해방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는 한일 관계 그리고 동아시아의 역사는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까? 여러분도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